두 베테랑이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역전 홈런과 끝내기 안타를 만든 이호준은 1500안타의 주인공이 됐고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은 손민한은 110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또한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선발 웨버의 호투도 빛났습니다. 이로써 3연전의 첫 경기를 승리와 함께 기아를 상대로 또다시 위닝 시리즈에 도전합니다. 오늘은 에릭이 올 시즌 처음으로 기아전에 등판합니다. 에릭은 지난 시즌 기아를 상대로 1패 6점대의 평균 자책점으로 비교적 쉽지 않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은 7경기 3승 무패 6번의 퀄리티 스타트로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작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합니다. 다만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드래피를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중요할 것입니다. 기아는 김진우가 시즌 첫 정규 무대를 가집니다. 시범 경기에서 정강이 부상을 입었던 김진우는 최근 퓨처스에서 두 경기 등판의 컨디션 점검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실전 감각을 되찾기엔 짧은 이닝을 소화했고 지난 시즌엔 초반 위기 상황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기에 우리 타선이 승부를 일찍 띄우는 것도 효과적일 것 같은데요. 어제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인 박민우, 나성범, 이호준이 공격의 핵이 될지 주목해야겠습니다. 수요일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다이노스입니다. 오늘도 승리로 기분 좋은 수요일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또한 오늘은 특별히 푸드코트 반값 할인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니 맛있는 먹거리와 함께 생생하게 경기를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NC와 기아의 경기가 마산야구장에서 시작됩니다.